식당 소주 가격 육천 원, 실화인가요?
지난 이월 말 소주 가격이 인상되었습니다. 하이트진로에서 시작된 소주값 인상이 롯데칠성음료와 무학 등 주류 제조사들의 가격 인상의 신호탄이 되었죠. 제조사들은 소주 원부자재 가격, 물류비, 공병 취급 수수료, 제조 경비 등 전방위적인 원가 상승을 이유로 소주 가격의 인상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소주의 주 원료인 주정의 가격이 십 년 만에 올랐고 병뚜껑 가격이나 취급 수수료, 제조 경비가 실제로 오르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소주 가격의 상승은 맥주나 전통주, 심지어 양주와 같이 전체 주류 시장의 물가 상승을 이끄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소주 가격의 상승에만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물값, 휘발유값, 라면값, 우유값과 같이 우리 경제에 아주 중요한 물가 상승 지표가 소주값이라는 뜻이죠. 실제로 얼마가 올랐을까요? 제조사는 주정 가격이 칠 점 구 퍼센트 오르면서 소주 출고가도 칠 점 구 퍼센트 올렸다고 얘기합니다. 사실 잘 와닿지는 않죠. 와닿는 얘기로 다시 해보면 참이슬 후레쉬 기준으로 대형마트에서 천이백구십 원이던 소주가 천삼백팔십 원이 되었고 편의점에서는 천팔백 원이던 소주가 천구백오십 원이 되었습니다. 각각 칠 퍼센트, 팔 점 삼 퍼센트 인상되었죠. 언제 이렇게 슬금슬금 올랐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편의점에서 소주 한 병 사려면 이천 원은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 새삼 실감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미용실에서 커트하는 데 드는 평균 가격이 인상된 금액과 비율, 놀이동산 입장을 위해 지불하는 일 인당 가격의 금액과 비율, 하다못해 노래방 한 시간 요금이나 신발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 생각해보면 소주 가격이 폭등했다거나 엄청나게 비싸졌다고 느껴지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대형마트에서는 병당 구십 원, 편의점에서는 백오십 원 오른 것이니까요. 소고기 값이 오르면서 장바구니 물가가 칠에서 팔천 원 쉽게 오르는 것을 생각하면 소주값 몇백 원 더 나가는 건 티도 안 나는 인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소주값 인상에 사람들은 민감할까요? 그럼 이렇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휘발유 값이 천팔백 원인 것과 이천 원인 것은 체감하기에 어떠신가요? 기름값 비싸졌다는 얘기가 절로 나오지 않으시나요? 지금 소주값이 딱 그 정도 오른 것입니다. 더 무서운 얘기를 해볼까요? 코로나십구가 조금 풀리면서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 삼겹살에 소주를 한잔 하려고 하는데 메뉴판을 보니 소주가 육천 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한 병을 마시면 육천 원, 두 병을 마시면 만 이천 원, 세 병에 만 팔천 원. 네 명이 만나 평소처럼 한두 병씩 마시다 보면 술값만 삼만 원이 넘게 나옵니다. 헉 소리가 나오죠. 다른 쇼핑하는데 몇십, 몇백, 몇천만 원을 쓸 수도 있지만 소주값으로 다섯 병 마셨는데 삼만 원이 넘는 것은 왠지 용납할 수가 없죠. 그런데 아까 분명히 병당 구십 원에서 백오십 원 올랐다고 하지 않았나요? 그런데 왜 식당에서는 이렇게 많이 오른 것 같죠? 맞습니다. 마트나 편의점에서는 그렇게 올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고깃집에서 술 드시는 거잖아요. 고깃집에서는 직원들 월급도 줘야 하고 임차료도 내야 합니다.
지금 드시는 밑반찬은 공짜잖아요. 불판 사용료나 자리에 앉았다고 돈을 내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 식당은 일반적으로 소매점에서 판매하는 가격의 세 배 정도 한단 말이죠. 예전에 동네 슈퍼마켓에서 소주 한 병이 천 원일 때 식당에서는 삼천 원이었으니까요. 그러니 편의점에서 소주가 이천 원에 팔리게 되었으니 식당에서 육천 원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인 겁니다. 식당 주인들이 폭리를 취하는 게 아니고요. 그럼 실제로 식당 주인들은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사이에 소주를 팔고 있을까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평균적으로는 아직 그렇지 않습니다. 소주 가격을 천 원, 이천 원 올렸다가 손님에게 너무 비싸졌다는 인상을 줬다가는 손님 떨어지기 십상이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다른 가게들은 오에서 육천 원씩 받는데 나만 싸게 판매할 수는 없으니 일단은 눈치를 보며 타이밍을 보고 있는 겁니다. 이럴 때 데이터가 있어야겠죠. 이럴 때는 정말 소수 표본으로 리서치를 할 게 아니라 최대한 많은 모수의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소주 가격이 언제 어디서 누구한테서 먼저 오르느냐 하는 문제니까요. 그래서 나이스지니데이타, 약 십만 개 음식점 포스 데이터를 기준으로 소주 가격을 분석해봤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사 개년의 삼월을 기준으로 비교했고 월평균 이천만 건, 구백억 원이 넘는 소주 판매량과 판매액을 집계한 결과입니다. 먼저 큰 단위의 지역별로 살펴보면 십칠 개 시도 가운데 식당에서 판매하는 소주 가격이 가장 비싼 것은 서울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기준으로 사천육백육십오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월에 비해 이백이십구 원, 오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 다음으로 술집이 발달한 광주 사천오백사 원, 관광지인 제주도가 사천사백사십구 원으로 뒤를 이었고, 이렇게 평균 소주 가격이 비싼 세 개 지역만 전년 동월 대비 오 퍼센트가 넘는 인상률을 보였습니다. 반면 경북, 전북, 경남, 충북, 울산, 강원은 아직 한 병당 평균 사천이백 원을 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전년 동월 대비 인상률도 이에서 삼 퍼센트 수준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아직 지방의 식당들은 과감하게 술값을 올리지 못했다는 뜻이겠죠. 식당 입장에서는 소주 가격이 원자재 가격인데 원자재가 칠 점 구 퍼센트 올라도 판매가는 삼에서 사 퍼센트밖에 못 올렸다는 뜻입니다. 그만큼의 부담은 점주가 고스란히 지고 있는 거죠. 이번에는 서울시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에서는 강남구가 소주 한 병당 평균 판매가가 오천구백삼십구 원으로 나타나 진짜 소주 육천 원 시대가 왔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뒤이어 용산구가 오천삼백육십삼 원, 서초구 오천백십구 원, 마포구가 사천팔백육십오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인상률도 만만치 않아서 전년 동월 대비 가장 많이 오른 서초구가 팔 점 팔 퍼센트, 용산구 칠 점 사 퍼센트, 송파구 칠 점 삼 퍼센트 올랐고 마포구, 성동구, 종로구 순으로 나타납니다.
왜 여기서 부동산 시장에서 들릴 법한 강남 삼 구가 등장하고 마용성이 등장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소주 가격조차도 부동산 가격이 높은 또는 오르고 있는 지역이 높다는 사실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반면 도봉, 중랑, 동대문구는 아직 평균 사천이백 원을 넘지 않았고 강북, 은평, 노원, 성북도 평균 사천삼백 원을 넘지 않아서 아직은 마실 만한 수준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전국 단위 업종별로 살펴보면 소주 한 병 가격이 가장 비싼 것은 동남아 음식 전문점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른 업종에 비해 표본수가 적기는 하지만 월 이만 건이 넘는 판매 건수에도 평균 육천팔백사십삼 원이 기록되었습니다. 이 위는 일식 오천구백팔십팔 원이었고 삼 위는 바에서 오천칠백사십팔 원, 사 위 일반 유흥주점 오천육백이십육 원, 오 위는 한정식 전문점에서 오천삼백사십삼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소위 고급 음식점으로 불리거나 유흥주점에서는 이미 오천 원은 훌쩍 넘었고 육칠천 원으로 소주를 판매하는 가게들이 많아졌다는 의미입니다. 소주를 판매하는 주요 업종 중에서는 소주방이나 호프와 같은 간이주점에서 사천오백삼십일 원, 횟집 사천삼백이십삼 원, 갈비 삼겹살 사천이백팔십 원, 해장국 감자탕집에서 사천육십사 원으로 나타나 아직 오천 원보다는 사천 원에 가깝지만 주점, 수산물, 육류, 한식류 순으로 서서히 인상되고 있는 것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편 최근 캠핑 문화가 유행하면서 바베큐 전문점에서 십 점 삼 퍼센트, 바가 늘어나면서 구 점 팔 퍼센트, 일반 분식과 스낵에서 팔 퍼센트 이상, 한정식, 갈치구이 같은 고급 한식류가 칠 퍼센트 이상 소주 가격이 오른 것도 유행과 물가의 관계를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오르지 않은 것은 내 월급뿐. 손님 입장에서는 씁쓸한 이야기지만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꽤 중요한 문제입니다. 소주뿐만 아니라 맥주나 다른 주류도, 음료도, 밑반찬 가격이나 종업원 인건비도 쑥쑥 오르고 있거든요. 박리다매식의 회전율로 승부를 보는 가게거나 고급화 전략을 쓰고 있는 식당들도 원가 상승과 판매 가격 조정 사이에서 치열한 고민이 필요한 때입니다. 그리고 이때는 제발 데이터를 보고 가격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팀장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